그 cause and effect라는 말이 있습니다. 원인과 결과라는 뜻인데요. 어떠한 결과나 현상이 있다면은 그거를 일으키게 한 원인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자면 제가 저 결혼하기 전보다 한 30파운드가 더 쪘는데 그게 결과죠. 예, 원인이 뭐냐? 예, 밥을 많이 먹고 운동을 덜 했기 때문입니다. 그 원인은 그것이고 결과가 살이 찐 거죠. 그렇다면 아직 이제 살이 찌지 않고 몸이 건강한 호리호리한 분이 저를 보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 내가 음식을 좀 조절해야 되겠구나. 아니면 내가 운동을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그래야지 살찌는 결과를 가져오지 않겠네라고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또 원인과 결과가 있습니다. 결과는 이스라엘의 멸망이고요. 원인은 이스라엘의 죄입니다. 죄를 짓는 원인이 있었기 때문에 멸망하는 결과를 초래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그 수많은 죄 중에 또 오늘 말씀에서는 그 교만한 죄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결과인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고, 아, 나는 그 원인인 교만하는 죄를 짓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배움이 있음을, 그리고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이 심판과 진노, 이런 말씀을 묵상하는 것과 또 설교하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말씀을 무시하고 지나가는 이스라엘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읽고 물론 이제 사회적으로 뭐 국가와 나라에 적용할 수도 있겠지만 이 묵상 시간만큼은 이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개인적으로 적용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분열 왕국 중에 이제 북왕국이었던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교만했습니다. 그리고 그 교만이 원인이었고 그 결과는 그 나라가 멸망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이런 교만의 모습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9절 10절 보시면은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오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하는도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교만했죠. 우상숭배를 함으로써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교만을 잘 나타내는 이 첫 번째 모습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I'll fix it. 내가 쌓고 내가 심을 것이다. 신실하시고 이 긍휼하신 하나님은 이 지속적으로 이스라엘의 마음이 돌아오도록 부르셨습니다. 이 외부의 침략으로 인해서 건물들이 파손되고 집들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제 그것을 보면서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겠다. 하나님께서 이 벽돌로 지은 빌딩을 다 무너뜨리셨는데 그 교만하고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인데도 불구하고 벽돌이 무너졌네. 그러면 가서 그 남부에 있는 그 석산에 가가지고 아주 그냥 튼튼한 원석을 캐가지고 내가 다시 지으면 되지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곳곳에 자라고 있던 그 뽕나무, 이 뿌리가 깊어가지고 쉽게 뽑히지 않는 그런 나무가 다 뽑혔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그러면은 뭐 레바논 올라가가지고 백향목 수입해가지고 그걸 심으면 되지, 그걸로 집 만들면 되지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일어나는 일들마저도 마치 자기 손 안에 있는 것처럼 말을 하고 또 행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자기들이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심판을 본인 힘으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런 교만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가 교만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깨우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흔들어 놓으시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건강이 좀 안 좋아지거나 재정적인 어려움이 닥치거나 여러 가지로 우리의 삶을 흔들어 놓으실 때 우리가 즉각 깨닫고 주님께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계속해서 죄를 짓지 않게 해주시려고 우리를 막 흔들어 깨워주시는데 그냥 몸에 좀 좋은 거 먹으면 되지 뭐, 약한데 져가지고 먹으면 괜찮아질 거야. 아니면 뭐 인보이스 낼 게 있는데 돈 빌려가지고 메꾸면 되지 라고 간단하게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흔들어 놓으실 때 바로 그 즉각 즉각 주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3절 보시면은 그리하여도 그 백성이 자기들을 치시는 이에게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라고 나와 있어요. 교만했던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께서 치셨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서 너희들이 이것을 잘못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의 벽돌이 무너진 거고 너희들의 뽕나무가 뽑힌 거다. 회개하고 돌아오라 계속해서 부르셨어요. 하지만 그들은 자기를 치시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했습니다. 이 교만한 이스라엘의 모습 두 번째는요, 말씀을 듣고도 무릎을 꿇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 짓는 주의 백성들에게 긍휼을 베푸실 이유가 전혀 없었어요. 그냥 한 번의 죄로 아니면 한 100년 정도만 기다리셨다가 그 죄로 멸망시켰어도 주님께 아무도 뭐라 할 사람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고 어저께 본문에 7절 보시면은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오직 이스라엘을 향한 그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긍휼하심으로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그들을 지속적으로 부르시고 말씀하시고 또 회개로 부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 앞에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린 정말 지금 축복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것이 멈춰진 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퀸즈한인교회에서는 매일 강단에서 말씀이 선포되고 있고요. 또 시간이 안 돼서 이 새벽에 말씀을 듣지 못하셔도 다 유튜브에 설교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일에도 말씀이 세 번, 네 번, 영유아부까지는 여러 번 선포되고 있고요. 또 함께 같이 하지 못하지만 화상으로 EM도 그렇고 이제 청년부도 그렇고 성경 통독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은 계속해서 수많은 방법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축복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 중에 나에게 불편한 말씀, 내 마음을 찌르는 말씀이 있을 때 귀를 틀어막고 혹시 마음 문을 닫고 있진 않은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강단에서 선포되는 이 말씀과 내가 읽을 때 주님께서 그 주시는 그 말씀이 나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다면은 바로 그게 나를 향한 주님의 음성이구나라고 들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7절 보시면은 이 백성이 모두 경건하지 아니하며 악을 행하며 모든 입으로 망령되이 말하니. 모든 입으로. 이스라엘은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주님을 떠나고 타락했습니다. 장로와 존귀한 자라는 말도 나오고요. 나라를 이끌었던 리더들이죠. 그 자칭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제 거짓말로 백성을 미혹했던 그런 영적 리더들도 있었습니다. 이 우상숭배에 대한 죄를 지적하는 수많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죽이고 거짓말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죄를 죄라 하지 않고 합리화시켜버렸던 그 이스라엘의 정치적, 영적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들만 심판을 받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백성들을 미혹했고 거짓말을 했으니까 그들만 심판을 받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자기들이 좋으니까 속아 넘어간 거고 스스로 또 속인 것입니다. 다들 하니까 따라간 것입니다. 원래부터 주님 말씀을 지킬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원래부터 순종하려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 거짓말에 쉽게 미혹을 당한 것입니다. 올바르게 인도하려던 사람들을 다 무시하고 죽이기까지 했고 자기의 입맛에 맞는 말들만 쫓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4절 보시면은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 머리와 꼬리와 종려나무 가지와 갈대를 끊으시리니 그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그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머리는 장로와 존귀한 자, 꼬리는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 온 이스라엘이 다 죄를 짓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앞장서서 죄를 이렇게 동조하고 죄를 지었던 이 장로와 리더들, 또 이 가감없이 주님 말씀을 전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 듣기 좋은 말만 했던 선지자들.
그리고 종려나무와 갈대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 나라의 리더들과 백성들을 얘기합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 높은 자, 낮은 자 구분 없이 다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백성들이 그 말이 맞나 틀리나 뭐 어떻게 구분할 수 있었냐라고 물어보실 텐데 주님 주신 말씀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율법 책에 나와 있지 않았습니까? 분명히 우상숭배 하지 말라라고 나와 있고 수많은 주님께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이 율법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그 대조만 해봐도 다 아는 얘기인데 그거를 무시했습니다. 자기 듣고 싶은 말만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교만의 마음, 세 번째는 순종하려는 마음이 없었다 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누가 뭐라고 해도 아무리 내가 마음이 불편하고 내가 손해를 볼 것 같고 해도 이 순종을 해야 했는데 그럴 마음조차도 없었기 때문에 서로 미혹하고 미혹을 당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백성이 모두 경건하지 아니하여 악을 행하며 모든 입으로 망령되이 말하니, 이 모두, 이 모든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Every single person 다 죄를 지었고 주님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또 네 번 반복되는 말씀이 있죠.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그렇죠? 교만의 결과가 바로 돌아서지 않는 진노와 굽히지 않는 심판의 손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혹시 나의 삶 가운데 어떤 교만의 죄가 있지 않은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혹시 삶을 혹시 흔들어 놓고 있다면은, 계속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신다면은, 또 마음 가운데 주님 주시는 어떤 찔림이 있다면은 주님께 빨리 무릎 꿇고 회개하며 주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 말씀을 들으러 일어나신 분들은 다 순종할 마음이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새벽에 일어나서 졸린 눈을 비비며 주님 말씀을 경청하는 것입니다. 진짜 불쌍한 분들은요, 이 주님 앞에 불순종으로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주님께서 말씀조차 하지 않는 그런 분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KCQ 500여 교회 모든 주님의 자녀들은 늘 주님께 겸손한 모습으로 선포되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순종하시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교만했던 이스라엘은 결국에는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주님께 심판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원인과 결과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삶을 깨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부르시고 또 이 귀한 퀸즈한인교회 지체로 부르셨는데 매일 그 귀한 말씀이 강단에 선포되는 그 축복 가운데 있으면서도 우리가 귀를 막고 눈을 가리고 있지 않은지 오늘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님 손으로 우리 삶을 직접 흔들어 놓으시기 전에 우리가 순종과 회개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 우리의 교만을 없애주시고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